를 연주하는 한 여자, 주인공 안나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들어온 그녀의 의붓아버지가 해서는 안될 짓을 하려는데 반항하던 안나는 결국 의붓아버지를 죽이고 말죠. 안나는 무고함을 호소했지만 끝내 감옥에 수감됩니다. 순간의 선택으로 피해자에서 가해자가 되어버린 안나. 이제 험악한 교도소에서 나갈 날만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게 자신과 같은 방을 쓰게 돼 진이를 만나고, 아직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한 안나의 본격적인 수감 생활이 시작되죠. 그러나, 정체물을 지니의 눈빛과 행동에 기분이 찝찝해진 안나. 이런 시선은 지니에서 끝나지 않았죠. 피지컬과 얼굴 다 되는 안나를 다른 수감자들이 내버려둘 리가 없습니다. 숱한 폭력과 정치질이 난무하는 이곳에서 권력자인 듯한 코디는 독보적 피지컬인 안나를 자신의 무리로 영입하려 합니다. 하지만 안나는 이를 거부하죠. 하지만 코디의 말을 거역한 데칸는 혹독했습니다. 요구를 거절했다 이유만으로 구타당한 안나. 교도소장에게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의외로 흔쾌 도와주겠다는 교도소장은 대신 원하는 것이 있다고 밝힙니다. Just take care of me. 바로 그녀였죠. That's all. We're done. 다음 날 you split, bitch. I don't fucking like you. 이대로는 수감생활이 답이 없다 느끼고 계속되는 다른 수감자들의 폭행에 안나는 스스로 자신을 지켜야 한다고 마음먹습니다. So you you 바로 코디 무리에 들어가기로 한 것인데, you. <웃음> <웃음> 안나는 살아남기 위해 곧바로 코디가 시키는 대로 행동하죠. <laughs> 하지만 소란을 일으킨 탓에 폭방에 갇히게 되고, <laughs> 며칠 뒤, <laughs> 교도소장은 폭행사건으로 무리를 일으킨 안나를 압박하는데 You're gonna give me the best 교도소장의 눈밖에 나면 안되는 상황에 결국 안나는 그의 요구를 들어주죠 <laughs> 안나는 무기력했던 자신이 혐오스럽기만 합니다 다음날 안나의 엄마가 면회를 오는데 새 아버지에게 가스라이팅 당해온 엄마는 오히려 안나를 비난하고 you fucking crazy 결국 연애는 엉망으로 끝납니다. 엄마에 대한 화를 삭히고 있던 안나. 그런데 흑인 수감자가 흉기로 공격해옵니다. 안나는 엄마에 대한 분노까지 더해져 더 격하게 폭력을 행사하죠. 그렇게 또 다시 불미스럽게 교도소장에게 불려간 안나. You know 교도소장은 가석방 여부 권한을 이용해 그녀의 영혼을 계속 망가뜨립니다. What the hell do you want? 안나는 아무것도 할수 없는 자신을 견디지 못해 약까지 손에 대기 시작하는데, 약에 중독된 안나는 점점 스스로를 놓기 시작했고, 깜깜한 독방처럼 안나의 마음에도 점점 어둠이 짙어집니다. 망가질 대로 망가진 안나에게 탈출구는 보이지 않는 듯하죠. 결국 그녀는 극단적 선택을 시도합니다. 그렇게 정신병동까지 들어가게 된 안나, 정신이 온전치 않은 사람들만 모인 이곳은 그녀를 더 지치게 만들죠. 한편 교도소장은 안나 앞으로 첼로를 준비했는데요. 하다못해 교도소장은 이제 그녀를 광대 취급까지 합니다. 이를 통해 교도소장의 추천을 받은 안나는 감옥 내 행사에도 나서고 가석방의 기회를 잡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건 교도소장이 안나의 몸을 노린 수작에 불과했죠. 그렇게 그녀는 또한번 영혼까지 망가져버립니다. 지옥 같은 생활 속에서 가석방의 날짜가 다가오고, so a little. Okay. 교도소장은 더욱 안나에게 쓰레기 짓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안나는 이 과정을 몰래 촬영하죠. Come on. Come on. 얼마 후 가석방 심사장에, 하지만 교도소장은 안나의 가석방답이 안중에 없었죠. 자신의 가석방에 부정적인 의견이 나오는 듯 하자 그녀는 마침내 교도소장의 악행을 폭로합니다. Sins. 그렇게 교도소장은 끌려가고, 가석방이 승인된 안나는 지옥 같았던 교도소에서 벗어나게 되며 자유를 찾게 되죠.